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시편 백사십이 편의 말씀의 그 부제를 보면 다윗이 굴에 있을 때에 지은 마스길, 곧 기도라고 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부제처럼 시편 백사십이 편은 다윗을 잡아 죽이려고 하는 사울 왕을 피해 굴에 숨었을 때 하나님께 기도한 내용입니다. 다윗은 사울 왕을 피해 도망다니면서 살아남기 위해 아둘람이라는 굴에 숨었습니다. 언제 잡혀 죽을지 모르는 위기와 주위에 아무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외롭고 쓸쓸한, 그리고 발견되면 피할 곳이 없기 때문에 꼼짝없이 잡혀 죽을 수밖에 없는 그 답답한 굴 속에서 그의 심정은 어떠했을까요? 이 답답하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다윗은 하나님을 찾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과 이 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토로하며 내 우환을 그의 앞에 진술하는도다. 아멘. 다윗이 사울 왕에게 쫓겨 결국 굴에 숨어야 할 상황에 이른 것은 그의 잘못이 아니었습니다. 사울의 시기와 질투로 인함이었습니다. 이러한 처지에 놓인 다윗은 얼마나 억울하고 힘들었을까요? 이 답답함, 억울함, 힘든 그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께 간구하는 우리 다윗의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이 처한 상황에 대해서 삼 절에서 내 영이 내 속에서 상했다 라고 말하고 있고, 사 절에서는 나를 아는 이도 피난처도 없고 내 영혼을 돌보는 이도 없다 라고 표현을 하면서 정신적, 육체적, 상황적 괴로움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처한 상황이 얼마나 힘들고 고통스러운지 우리는 백 퍼센트 실감하지는 못하겠지만 어느 정도는 이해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때때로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은 다윗과 같은 비슷한 상황과 처지를 겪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정말 놀라운 것은 이러한 상황에 놓였을 때 보여준 다윗의 태도라는 것이죠. 방금 읽었던 일 절, 이 절 말씀을 다시 한 번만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소리내어 여호와께 부르짖으며 소리내어 여호와께 간구하는도다. 내가 내 원통함을 그의 앞에 토로하며 내 우환을 그의 앞에 진술하는도다. 아멘.
일 절에서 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다윗은 엄청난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동굴이라는 곳이 숨기에는 좋은 장소일지는 모르겠지만 반대로 발견되면 피할 곳이 없기 때문에 끝인 장소이기도 합니다. 어쩌면 죽을지도 모르는 이러한 위기 가운데에 놓여 있는 것이죠. 자신이 처한 상황이 너무나 힘들고 괴로워서 아무것도 생각할 수 없고 바라볼 수 없고 의지할 것 하나 없는 상황입니다. 그러나 다윗은 이러한 상황 가운데서도 분명하고 확실하게 한 분을 바라보며 기도하고 있습니다. 누구입니까? 바로 하나님입니다. 자신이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어려움 앞에서도, 죽을 위기 앞에서도, 힘들고 외롭고 고통스러운 상황 가운데서도 다윗은 지금 눈을 받들어 하나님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다윗과 같은 믿음의 신앙을 소유하는 우리 영가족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도저히 끝이 나지 않을 것 같은 길고 어두운 터널 속에 갇혀있는 상황에 놓인 적들이 한 번은 있었을 것입니다. 내 삶에 한 줄기 빛도 없어서 앞이 캄캄하고 아무런 소망과 희망도 없는, 나를 도울 이 하나도 없는 막막하고 괴롭고 슬픈 시간들이 분명히 있었을 것입니다. 그 순간 어떻게 이겨내셨습니까? 다윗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께 간구함으로 이 모든 순간들을 이겨내는, 아니죠, 버텨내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윗에게 있어서 지금 내 상황, 내 처지, 내 형편, 이런 것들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에게 있어서 진짜 중요한 것은 내 시선의 방향이, 내 믿음의 방향이 어디에 있는가라는 거였습니다. 내가 비록 지금은 굴에 갇혀 언제 발견될지 모르는 상황이지만 내가 믿는 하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시고 이 모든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분이시라는 믿음으로 하나님을 바라보아야 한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우리가 처한 문제보다, 상황과 여건과 환경보다 더 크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다윗처럼 하나님을 향해 간절히 부르짖고 내 문제를 하나님께 토로하고 맡기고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그 위기의 동굴에서 벗어나 안전하게 해주실 것이며 우리의 삶의 발걸음을 평안과 형통함으로 인도해 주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믿음이 있는 우리 영가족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그러면서 다윗은 하나님을 향해 무엇이라고 고백을 드립니까? 오 절입니다. 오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내가 주께 부르짖어 말하기를 주는 나의 피난처시요 살아있는 사람들의 땅에서 나의 분깃이시라 하였나이다. 아멘.
다윗이 지금 사울을 피해 숨은 곳은 어디입니까? 굴입니다. 앞에서도 계속해서 언급했던 것처럼 굴은 백 퍼센트 안전하다라고 할 수 있는 곳이 아닙니다. 들키면 피할 곳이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부르짖으며 기도하고 난 다음에는 하나님이 나의 피난처가 되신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드리고 있는 것입니다. 그가 처한 상황과 여건과 환경은 여전히 바뀌지 않았습니다. 똑같습니다. 하지만 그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기도하고 난 후에 그곳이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그 어느 것보다도 그 무엇보다도 안전한 피난처가 된다라고 고백을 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영가족 여러분, 우리가 처한 환경이 여건이 조건이 힘들다고 하여서 원망과 불평으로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눈을 들어 전능하신 하나님을 바라보며 우리의 문제보다도 더 크신 하나님의 도우심을 간구하시길 바랍니다. 나는 믿네 라는 찬양에 이러한 가사가 있습니다. 내 앞에 바다가 갈라지지 않으면 주가 나로 바다 위 걷게 하실 것이라. 믿음을 가지고 주님과 함께 오늘 하루도 살아내시며 버텨내시며 이겨내시는 은혜의 삶, 기적의 삶이 되시길 소망합니다. 우리가 읽고 들은 말씀을 생각하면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아침에도 우리에게 좋은 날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새벽의 첫 시간을 하나님 전에 나와 예배하는 삶으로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하나님, 오늘은 우리가 시편의 말씀을 통하여서 다윗의 믿음의 간구의 모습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삶이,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신앙이 이러한 다윗과 같은 모습이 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무도 우리를 도와주지 않고 사방이 꽉 막힌 곳에 우리가 갇혀 있다고 할지라도 우리를 도우시고 우리의 삶을 인도하시고 지키시는 분이 하나님이심을 믿으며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 앞에 우리의 믿음의 방향을 설정하며 이 믿음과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실 것이라는 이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지키며 나아가는 귀한 믿음의 백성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환경보다 처한 상황보다 여건보다 문제보다 더 크신 하나님을 신뢰하며 믿음으로 나아가는 우리의 삶의 발걸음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그 삶의 발걸음 가운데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